아! <laughs> 누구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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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줄 거야! 안 줄 거야! 아! 이게 무슨 말이나 모르겠어요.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된 거야? 쎄가 안 사. 공유되네. 그치만 여기까지 나도 왔어, 그래도. <laughs> 허접이라니. 슉, 슉. <laughs> 괜찮아, 언니 거기서 태어나. <laughs> 어디가 언니 반대야. <laughs> 완, 언니가 왔던 길로 다시 가. <laughs> 아, 또 이거 힘- 힘드네. <laughs> 어, 나, 아유, 야. <laughs> 속았다, 언니한테. 어, 어? 어? 벌써 세 시간 됐대, 우리. 이제 우리 점프맵인데? 이게 이제 우리 빨주 노였나, 이게? <laughs> 야호! 눌러, 눌러. 언니, <laughs> 언니, 언니. 오케이, 끝내. 뭔데? 벌집 조각 블럭 갖고 있는 사람. 죽이면 뭐가 나오고 그걸 조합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여기에 버리라는 거지, 오케이. 어, 졌다. 뭐? 게임 시작. 뭐야?
일단 클릭 해볼까, 그럼? 나 진짜 우리 그것도 없는데? 칼도 안 줘? 이거 뭔가 우리 잘못됐는데? 아, 그래? 그럼, 그럼 난 뭘 받은 거지? <laughs> 이거 계속 소환된다. 우리 빨리 클리어해야 한다. <laughs> 네. <laughs> 빨리 끝내자, 일단 그럼. 인아! 아! 줘. 줘. 달라 했다. 시작해? 사, 뭐이? <laughs> 그거를 다 끌고 있어. 칼은 여기 있는데. <laughs> 아, 꽃에 가려. 내가 볼 때 여기서 나 누구 한 명 죽인다. <laughs> 나, 내가 볼 때, 나 지금 심상치 않아, 샷이. <laughs> 하나 더 줘. 그럼 됐어. 만들었어. 여기야. 아휴. 풀셋인데, 헉, 덜덜. 가보자고. 캐리해주겠지. 아, 마침 또 스켈레톤이야. 맨몸으로 못 잡아. 야, 나 물 좀 지나가자, 얘들아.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 나 죽어버릴 거야. <laughs> 하나. 아직 멀었네. 조금 더 소환해야 돼. 조각 누구야? 가보자. 거, 거미. 날 거미줄에서부터 구해주지 않을래? <laughs> 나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하는 건데. <laughs> 다 버려. 먹는 사람은 없어. 어우, 야, 아프다. 미안하다. 아픈 게 보이진 않지만 아파. <laughs> 아, 너, 네, 안 되겠다. 내가 얼른 클리어 해버려야겠어. 이거 악순환을 끊어내야 해. 우리 빨리 끝내야 한다고. 다 먹었어, 나도. 짠. 이제 가볼까요? 블레이즈? 다리요. 있는지 블레이즈를 조준 실패해요. <laughs> 와! 네더라이트 투구다. 이번 라운드부터 한 개만 만들고 돌반 블럭이 해도, 어, 한 개만 해도 돼. 이제 슬슬 세져서 그런가 보다. 그래? 그래? <laughs> 잠깐만, 이거 겹치면 진짜 사고다. 어디요? 아, 저 때리지 말아주세요. 저 분명 저글링한테 한 대도 안 맞았는데 어째서, 어째서 피가 나는 것이 와요. <laughs> 내가 볼 때 여기서 나 누구 한 명 죽인다. 개 아파. 몸을 버려가면서. <laughs> 야호! 다들 저에게서 떨어지세요. <laughs> 저 피아 식별 안 돼요. 아우, 귀찮은 것들. 아, 잠깐만, 우리 생각해보니까 우리 하나만 통과해도 된댔지? 응. 갈까? <laughs> 포션을 샀어야지, 임마! 왜 나만 봐! <laughs> 어, 됐다, 됐다. 아우, 나, 어, 에? 어, 나 죽어, 죽어, 안 돼. 오지 마! <laughs> 오지 마! <laughs> 잠깐, 잠깐, 나 피 먹을! 얘들아, 죽으면은 거미줄 뚫고 살아나야 돼. 아, 아.
아씨. 피 저거 조금 남은 것 같은데. 클리어인데 다 여기 있어 왜. <laughs> 놀라. 아레나 누가 쉽다 했냐. <laughs>